우리는 날마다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입고 먹고 노는 즐거움, 또 쉬는 즐거움. 이 시대는 이런 즐거움을 더욱 중요하게 여겨가고 있습니다. 매일 성경 오늘 본문 속에는 두로라는 도시에 관한 심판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두로에는 별명이 있었는데 희락의 성, 즉 즐거움, 기쁨의 도시라고 사람들이 불렀습니다. 두로는 세계 최대의 무역도시로 그 시대의 뉴욕 혹은 LA 같은 도시였습니다. 날마다 재미있는 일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런 인생을 꿈꿉니다. 삶에 날마다 즐거움만 계속된다면, 재미가 날마다 계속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러나 우리의 삶은 소망과 다르게 슬프고 때로는 아픈 일들도 있습니다. 마치 심판받는 두로처럼 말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의 행복을 싫어하시고 즐거움을 싫어하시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신명기 10장 13절에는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다만 두로는 세상적인 즐거움과 기쁨의 결정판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즐거움의 추구는 결국 심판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즐거움과 이별합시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소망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참된 즐거움, 주 안에서 평안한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21세기 아름다운 교회 이석범 형제였습니다.
그대로 둬요.
한 번 더.
그래요.